지금부터 2020 제1회 중학교 졸업학력 검정고시 수학 문제풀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호수돈여자고등학교 동아리 나나입니다. 7번 그림의 삼각형 ABC에서 각 A는 50도, B는 45도일 때 각 X의 크기는 삼각형은 전체 각을 더하면 180도입니다. 근데 그 180도에서 여기 각 두 개를 빼면 이 각을 알 수 있죠. 근데 또 이 일직선은 이 각과 이 각을 더하면 또 180도가 됩니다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X는 여기 나와 있는 A각과 B각을 더해준 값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각 X는 50도와 45도를 더해주면 95도가 됩니다. 그래서 답은 3번입니다. 8번 다음 분수 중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것은? 분수 중에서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애들은 이렇게 분모, 분자로 이루어져 있을 때 이 분모가 2와 5로만 이루어져 있어야 합니다. 그럼 1번 얘는 2로만 이루어져 있죠? 그러니까 분수 중에서 유한소수로 바꿀 수 있고, 근데 3은 2와 5 중에 해당되는 게 없습니다. 그래서 얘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고, 그럼 여기서 4는 왜 되냐 궁금하실 텐데 4는 2와 2를 곱해준 것입니다. 그러면은 2로만 이루어져 있죠. 그래서 4도 4분의 1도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고, 5. 그러면 5분의 1은 여기서 2와 5 중에 둘 중에 하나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답은 3분의 1이 됩니다. 9번 x7제곱 나누기 x2제곱을 간단히 하면 여기서 x랑 x랑 똑같이 생겼잖아요. 그러면은 얘네를 동류항이라고 합니다. 그럼 이 동류항을 나눠주면은 이 위에 있는 애들끼리 나누기니까 빼줄 수 있어요. 그러면은 7에서 2를 빼주면 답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은 7에서 2를 빼주면은 5가 되겠죠. 그래서 답은 x의 5제곱이 됩니다. 그림은 연립 1차 부등식을 풀기 위해서 각 부등식의 해를 수직선 위에 함께 나타낸 것이다. 이 연립 1차 부등식의 해는 자, 지금 얘는 빵 뚫려 있고 얘는 색칠이 돼 있습니다. 이 빵 뚫려 있는 애는 이렇게 밑에 짝대기가 없고 이렇게 채워져 있는 애는 밑에 짝대기가 들어갑니다. 그러면은 마이너스 3에서 2까지 들어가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여기서 밑에서 한번 찾아볼까요? X는 마이너스 3보다 클 수 있고 2보다 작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지금 그렇게 나타낸 애들이 얘네밖에 없죠. 여기서 확인해 볼게. 얘는 짝대기가 없고 얘는 또 짝대기가 있으니까 4번이 답이 될 수 있습니다. 만약에 1번이 답이라면 여기가 1번이 답이라면 얘는 짝대기가 있으니까 여기는 검정색으로 채워져 있어야 되고 이렇게 쭉 간다는 식으로 나타나 있어야 합니다. 만약에 2번이 답이라면 얘는 지금 짝대기가 있는데 얘는 지금 짝대기가 없죠. 그러니까 2번은 답이 될 수 없고 여기도 여기서 끝나면 안 되고 이렇게 쭉 가는 이 그래프만 있어야 합니다. 만약에 3번이 답이라면 얘는 x는 마이너스 3보다 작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가고 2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가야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그림과 다르죠. 그래서 3번도 답이 될 수 없고 답은 4번이 되어야 합니다. 11번 그림은 1차 함수 y는 ax 플러스 2의 그래프이다. 상수 a의 값은? 그러면 여기서 얘는 x축이고 얘는 y축입니다. 그러면은 이 점은 x는 마이너스 1을 지나고 있고 y는 지금 값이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0이 됩니다. 얘는 지금 x는 0인 상태에 머물러 있고 y만 2죠. 그렇기 때문에 0,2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여기가 x자리고 이 뒤에가 y자리입니다. 그렇게 되면은 이 두 점을 여기다가 넣어보면 a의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얘를 한번 넣어볼게요. 그러면은 x에 0을 넣으면은 y는 a 곱하기 0 플러스 2가 됩니다. 근데 항상 어떤 수에다가 0을 곱하면 이것은 0이 되죠. 그렇기 때문에 0 플러스 2가 돼서 답은 2가 되고, 근데 지금 여기서 알 수 없잖아요. A의 값을 구하는 건데 A가 0이 돼버려서 저희는 알 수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점을 넣어야 된다는 걸 알게 됐죠. 그럼 이 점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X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1, Y 자리에다가 0을 넣으면은 0은 마이너스 1 곱하기 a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2가 됩니다. 그러면은 a에다가 어떤 수를 넣어야지 0이 될까요? 2를 넣으면은 마이너스 2 플러스 2니까 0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상수 a의 값은 2가 되겠죠? 12번 한 개의 주사위를 한 번 던질 때 홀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의 수는 한 개의 주사위. 주사위는 이렇게 정육면체입니다. 각각의 면에 1, 1부터 6까지의 숫자가 써 있습니다. 여기서 홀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의 수는 1부터 6까지를 한번 써볼까요? 1, 2, 3, 4, 5, 6이 있습니다. 여기서 홀수는 뭘까요? 1 홀수죠. 2 홀수예요? 2 홀수 아니고 짝수입니다. 그러면 3은 홀수고 4는 홀수가 아니라 짝수, 5는 홀수, 6은 홀수가 아니라 짝수. 그래서 경우의 수는 몇 개냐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. 그래서 몇 개인가요? 하나, 둘, 세 개. 총 3개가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홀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의 수는 3번 3개가 됩니다.